이상으로 경과보고를 마치겠습니다.
부터 만드는데 저희는 벼농사의 부산물인 왕겨를 통해서 만들 수가 있습니다. 많이 사용하고 있는 바이오 플라스틱 같은 경우에는 친환경적이긴 하지만 물성이 굉장히 약하다는 문제가 있습니다. 또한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캄보디아나 베트남은 왕겨가 거의 천만 톤 이상 나오기 때문에 국내뿐만이 아니라 해외로의 확장 가능성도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소재 제조 공정을 개발하고 실제 소재가 양산할 수 있는 scale-up 공정도 같이 개발하고 있고요. 이런 소재가 식품이라든지 화장품, 의료나 패키징, 다양한 산업에 적용할 수 있는 용도 기술도 함께 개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소재를 이제 스마트 팩토리 기반으로 확대를 하면서 자동화를 구현하고 이를 통해서 경쟁사 대비 우수한 제품을 만들 수가 있었습니다.
벤처 투자를 지원해 준다. 한 세 번 망할 때까지 지원해 준다니까 큰 금액은 아니지만 그래도 우리 도에서 삼백억 가까이 벤처 투자를 마련했다는 것은 펀드로서는 매우 다행으로 생각합니다. 그런 것들을 저도 아까 들으면서 여기 이제 포스코 홀딩스 만들었으니까 함께 노력하고.
그런 펀드들의 롤모델이 되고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기업들이 펀드를 통해서.
일 년 전 칠월 이십일일 예, 여기 여러분이 계신 체인지업 그라운드가 개관식을 한 날입니다.
네, 이번 협약을 통해서 출자자들은 상호 유기적인 업무 협조 체계를 확립해.